튜브 성경 통독 나의 사랑하는 책 할렐루야 이창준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말씀으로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찬양합니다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 예수님의 생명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만을 의지하여 나아갑니다. 우리를 받아 주옵소서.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더욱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역대상 27장에서부터 29장까지 읽겠습니다. 서찬서 안수집사의 낭독입니다. 27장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누이니 각 판율이 2만 4천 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첫째 달 반의 반장은 삽디엘이 아들 야소 부하미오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라. 그는 베레스의 자손으로서 첫째 딸 반의 모든 지휘관의 후두머리가 되었고, 둘째 딸 반의 반장은 하호와 사람 두대요또 미글롯이 그의 반의 주장이 되었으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셋째 딸 군대의 셋째 지휘관은 대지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분아야요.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라. 기프나야는 삼십 명 중에 용사요. 삼십 명 위에 있으며 그의 반 중에 그의 아들 한미사바이 있으며 네째 딸 네째 지휘관은 요압의 아우 하사헤리요. 그 다음은 그의 아들 스바디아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다섯째 딸 다섯째 지휘관은 이스라 사람 사무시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여섯째 딸 여섯째 지휘관은 드고아 사람 이게스 의 아들 기라이니. 그에 반해 2만 0천명이요 일곱째 딸 일곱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반론사람 헬레스이니, 그에 반해 2만 0천명이요 여덟째 딸 여덟째 지휘관은 세라족 속 후사사람 십부개이니, 그에 반해 2만 0천명이요 하홉째 딸 하홉째 지휘관은 페냐민 자손 하나도사람 하비에셀이니, 그에 반해 2만 0천명이요 열째 딸 열째 지휘관은 세라족 속 느도바 사람 마하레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열한째 딸 열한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비라돈 사람 푸나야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 명이요. 열두째 딸 열두째 지휘관은 온니엘 자손에 속한 느도바 사람 헬데니그 반에 이만 사천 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지파를 관할하는 자는 이러하니라. 루벤 사람의 지도자는 시그리의 아들 갤리에세리요 시몬 사람의 지도자는 마아가의 아들 스바디아요리위 사람의 지도자는 금우엘의 아들 하사비아요, 아론 자손의 지도자는 사독이요 유다의 지도자는 다윗의 형 엘리구요, 이사갈의 지도자는 미가엘의 아들 고무리요, 스불론의 지도자는 오바디아의 아들 이스마야요, 납달리의 지도자는 하스리엘의 아들 결레모시요. 에브라임 자손의 지도자는 하사시아의 아들 호세아요. 문하세 반지파의 지도자는 부다야의 아들 요엘이요. 길르아세 있는 문하세 반지파의 지도자는 스가리아의 아들 이또요. 페냐민의 지도자는 아브네레 아들 야하시엘이요. 다는 겨루함의 아들 하사레리니. 이들은 이스라엘 지파의 지휘관이었더라. 이스라엘 사람의 20세 이하의 수요는 다윗이 조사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사람을 하늘의 비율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수루야의 아들 휴압이 조사하기를 시작하고 끝내지도 못해서 그 일로 말미암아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임한지라 그 수요를 다유당의 역대 지략에 기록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디에의 아들 아스마우엣은 왕의 곳간을 맡았고, 오시아 의 아들 요나다는 밭과 성읍과 마을과 망대의 곳간을 맡았고, 굴루베 아들 에스리는 밭가는 농민을 거느렸고, 라마 사람 시무이는 포도원을 맡았고, 스밤 사람 삽디는 포도원의 소산 포도주 곳간을 맡았고, 게델 사람 바알 하나는 평양의 감남나무와 복나무를 맡았고, 요아스는 기름 곳간을 맡았고. 사론사람 시드레는 사론에서 먹이는 소떼를 맡았고, 아들레의 아들 사밭은 골짜기에 있는 소떼를 맡았고, 이스마엘사람 호빌은 낙타를 맡았고, 메로노사람 예드야는 낙위를 맡았고, 하갈사람 야시스는 양떼를 맡았으니, 다유당의 재산을 맡은 자들이 이로 하였더라. 다윗의 숲고 요나다는 지혜가 있어서 모사가 되며 서기관도 되었고, 항모니 아들 여이엘은 왕자들의 수종자가 되었고, 하이도벨은 왕의 모사가 되었고, 아렉사람 후세는 왕의 보시 되었고, 푸나야의 아들 여호야다와하비아다은 하이도벨의 뒤를 이었고, 요압은 왕의 군대 지휘관이 되었더라. 이십팔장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고관들, 곧각 지파의 흐른과 왕을 섬기는 반장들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및 왕과 왕자의 모든 소유와 가축의 감독과 내시와 장사와 모든 용사를 예루살렘으로 소집하고 이에 다윗 왕이 일어서서 이르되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나는 여호와의 언약궤 곧 우리 하나님의 발판을 봉안할 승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전에 나를 내 부친의 온 집에서 택하여 영원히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셨나니, 곧 하나님이 유다 지파를 택하사 머리를 삼으시고, 유다의 가문에서 내 부친의 집을 택하시고, 내 부친의 아들들 중에서 나를 기뻐하사 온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여러 아들을 주시고 그 모든 아들 중에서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사 여호와의 나라 왕위에 앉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려 하실세 내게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 그가 내 성전을 건축하고 내여럿들을 만들리니 이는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아들로 삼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입니다. 그가 만일 나의 계명과 법도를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과 같이 하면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 곧 여호와의 회중이 보는 데에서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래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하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그런즉 이제 너는 삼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여 성전의 근무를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 행할지니라 하니라. 다윗이 성전의 복도와 그 집들과 그 곳간과 타락과 골방과 속죄소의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의 설계도를 주고, 또 제사장과 리위 사람의 반열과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모든 일과 여호와의 성전을 섬기는 데에 쓰는 모든 그릇의 양식을 설명하고, 또 모든 섬기는 데에 쓰는 금 기구를 만들 금의 무게와 모든 섬기는 데에 쓰는 은 기구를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금 등잔대들과 그 등잔 곧 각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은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각기 그 기구에 알맞게 하고, 또 진설병의 각상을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하고, 은상을 만들 은도 그렇게 하고, 갈고리와 대접과 종지를 만들 순금과 금잔, 곧 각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또 은잔, 곧 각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 향단에 쓸 순금과 또 술에 곧금 그룹들의 설계도대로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해주니, 이 그룹들은 날개를 펴서 여호와의 헌약귀를 덮는 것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 주셨느니라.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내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제사장과 리릴 사람의 반이 있으니 하나님의 성전의 모든 공사를 도울 것이요. 또 모든 공사의 유능한 기술자가 기쁜 마음으로 너와 함께 할 것이요. 또 모든 지휘관과 백성이 온전히 네 명령 아래에 있으리라. 29. 다위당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되었으나, 아직 어리고 미숙하며 이 공사는 크도다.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곧, 기구를 만들 금과 은과 노과 철과 나무와 또 만호와 가공할 검은 보석과 재석과 다른 모든 보석과 혹돌이 매우 많으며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곧 오비레금 삼천 달란트와 수는 칠천 달란트라 모든 성전 벽에 입히며 금은 그릇을 만들며 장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쓰게 하였노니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하는지라 이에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의 사무관이 다 즐거이 드리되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위하여 금 오천 달란트와 금만 달릭. 은만 달란트와 녿만 팔천 달란트와 철 십만 달란트를 드리고 보석을 가진 모든 사람은 게루손 사람 여예엘의 손에 맡겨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드렸더라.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당도 기뻐하니라. 사위시 호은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죽게 속하여 싸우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죽게 속하여 싸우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제가 되사 손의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주를 내가 나이다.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즐거이 들여싸오며, 이제 내가 또 여기 있는 주의 백성이 주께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보으니 심히 기쁘더소이다. 우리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의 심중에 영원히 두어 생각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준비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오며 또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권면과 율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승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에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와 왕에게 절하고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여호와께 분제를 드리니 수송아지가 천 마리요 순양이 천 마리요 어린 양이 천 마리요 또그 전제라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풍성한 재물을 드리고 이날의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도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 앉자 아버지 다윗을 여왕이 되어 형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며 모든 방백과 용사와 다유당의 여러 아들들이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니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심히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이세 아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40년이 에라. 헤브론에서 7년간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을 다스렸더라. 그가 나이 많아 늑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음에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다윗 왕의 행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선견자 사무엘의 글과 선지자 나단의 글과 선견자 가세글에 다 기록되고 또 그의 왕된 일과 그의 본세와 그와 이스라엘과 온 세상 모든 나라의 지난날의 역사가 다 기록되어 있느니라. 아멘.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이 그의 평생에 여호와 앞에 정결한 마음과 정직한 영으로 엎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정직하게 직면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자비와 극유를 구하는 우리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은혜로 넘치게 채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행복이 시작되는 성광교회 부목사 이창준 낭독의 서찬석 안수집사였습니다.